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맨유 대 레알, 레알 대 맨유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촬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는 촬영이 되어지고 있고요. 자, 지금 시작하자마자 우리 케인 선수 슈팅이 나왔는데 오늘은 우리 맨유팀이 열한 명이네요. 우리 가운데 수비의 부스케츠, 왼쪽에 네이마르, 그리고 가운데 센터백에 라모스, 오른쪽에 대여동 제라드, 이 주 만에 오셨고요. 가운데 미드필더의 캡틴이죠, 쿠티뉴, 그리고 구도동 제라드, 그리고 왼쪽에 우리 처음 오신 우리 구도동 우리 카리스마 선수가 왼쪽에 배치했고요. 가운데 공격에 우리 그나브리님, 장임동 그나브리님 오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 가드 센터포드에 우리 토레스, 오른쪽에 호빈이 들어갔습니다. 자, 아웃됐고요. 골킥입니다. 네, 처음이시니까 선수, 선수분들은 최대한 소통하면서 격려하면서 경기 풀어가겠습니다. 네, 경기 안 풀리더라도 최대한 격려하면서 경기 풀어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계속 소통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레알팀은 지금 두 명의 선수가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요. 십오 분씩 경기가 진행이 될 거라서 교체를 할 겁니다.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플레이하시면 돼요. 자, 가운데 우리 레알팀은 명지동 바란, 그리고 아놀드, 그 다음에 왼쪽에 부암동 메시, 오른쪽에 경포동 포그바, 또 가운데 미드필더에 마르티니스, 그다음에 야야투레, 처음 오셨습니다. 야야투레 선수. 그리고 공격에 케인, 오른쪽에 베일, 그 다음에 왼쪽에 디발라, 공격의 미드필더에 피옹테크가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레알 대 맨유 최대한 안 다치게 경기를 잘 풀어가보겠습니다. 자, 피옹테크, 아, 좋아요. 확실히 피옹테크 선수가 그리고 돌려주는 볼이 좋습니다. 자, 와! 자, 첫 번째 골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디발라 선수가 기가 막힌 cutback을 보여주셨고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소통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맨유팀은 오늘 수아레스 선수가 빠졌고요. 케인 선수가 빠졌습니다. 네, 지금 부상 때문에 두 분이 빠졌고요. 자, 다시 쿠티뉴. 자, 피옹테크. 아, 센스가 있어요. 자, 다시 베일. 다시 부스케츠.
자, 포그바. 자, 일단 네이마르 선수 오늘 이 주 만에 복귀하셨고요. 자, 카리스마. 자, 반대. 와, good이에요. 호비뉴. 그렇죠. 그나브리. 자신있게. 오늘은 공격수들이 자신있게 하세요. 그런 쪽으로. 아, 오늘 배웠던 헛다리 나왔습니다. 아, 오, 조심, 조심. 아, 우리 바람님의 좋은 수비였어요. 네, 코너킥 만들어냈습니다. 확실히 우리 두스론 제라드 선수 오늘 헛다리, 저쪽인 헛다리 보여주셨고요. 자, 네, 포그바 선수 몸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십일 대 십일인 만큼 선수분들 최대한 안 다치게 네, 쉽게 쉽게 경기를 잘 풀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마르 한 번에 자, 자, 오, 좋아요. 자, 지금 수비 라인 형태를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 캡틴, 캡틴 중심으로 소통을 많이 해줘야 돼요. 포그바. 앞쪽에 베일 잘 봤어요. 자, 치고합니다. 베일! 와! 야, 우리 베일 선수 돌파 좋았고요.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네이마르 선수도 수비가 좋았습니다, 이번에. 자, 코너킥 준비하겠습니다. 자, 베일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올렸습니다. 바란! 야! 야, 바란 선수 나이스 헤더입니다. 확실히 바란 선수가 가운데서 핵심적인 수비 역할을 잘해주고 계십니다.
와.
자, 그나브리. 해야죠. 아, 좋아요. 우리 오늘 그나브리 선수도 처음 오셨지만 굉장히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자, 전반전 지금 오 분이 지났고요. 자, 이 분 뒤에 또 교체를 할 겁니다, 우리 레알팀은. 자, 우리 두 분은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자, 빠졌습니다. 카리스마. 자, 반대 준비하나요? 그렇죠. 와, 카리스마 좋아요. 네, 방금은 우리 페레스 선수가 좋은 패스 나왔고요. 카리스마 선수도 왼쪽에 잘 내줬습니다. 네, 자, 골킥 하겠습니다. 골킥 할게요. 자, 레알팀 골킥입니다. 지금 확실히 맨유팀도 공격이 좋기 때문에 오늘 자, 골까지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실수할 수 있습니다. 차차차는 실수하러 왔고 배우러 왔기 때문에 자, 계속 자신있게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헤더. 안 다치게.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비용테크 반대, 그렇죠! 굿패스예요. 베일. 오. 자, 골킥입니다. 아, 좋아요. 자, 플레이 좋습니다. 자, 일 분 뒤에 교체가 있겠습니다. 자, 서로 얘기하면서, 자, 격려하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네, 이번에는 우리 케인 선수의 슈팅이었고요. 자, 네, 시간 보여드릴게요. 그쵸? 네, 짜신, 어. 여기서, 자, 맞고 나왔고요. 자, 공평하게 돌아갈 수 있게 짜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자, 밀어내줬고요. 리턴, 자, 쿠티뉴. 자, 앞쪽에 왔는데요. 자, 그나브리, 그나브리, 해야죠. 야, 방금은 그나브리 선수가 좀 더 자신있게 플레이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아웃 때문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 두 분. 자, 앞쪽에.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자, 다시 쿠티뉴 갑니다. 자, 다시 그나브리. 자, 교체하겠습니다. 자, 케인이 나와주시고요. 우리 마르키뉴스 교체하겠습니다. 예, 두 분 들어가시고요. 자, 공평하게 교체가 될 거니까 좀 보여주세요. 네. 자, 우리 음바페님 공격 들어가시고요. 박지성님 가운데 미드필드 들어가시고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노이어 플레이하겠습니다. 음바페 가운데 공격. 베일이 오른쪽 하시면 돼요. 그렇죠? 박지성 가운데 미드필드 하시면 돼요. 자, 반대 오픈. 아, 연결됐고요. 오, 비용테크. 센스 있는 플레이. 아, 저분이 센스가 있으신데요. 자, 다시 치고 갑니다. 아, 자, 라모스. 저번 주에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라모스 호승유. 오늘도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박지성. 오랜만에 복귀한 박지성. 연결했습니다. 좋아요. 자, 접었어요. 안 다치게. 다시 카리스마. 좋아요. 괜찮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렇죠. 빼줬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자, 포그바. 자, 뒤로 빼줬고요. 좋아요. 바란. 아, 빌드업 좋아요. 그렇죠. 자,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그나브리 뺏어냈고요. 원투. 아, 터치가 좀 길었네요. 네. 칠 분 뒤에 다시 들어갈 거니까 준비하면 돼요. 칠 분 뒤에 들어갈 거니까 준비해 주세요. 자, 스로인 하겠습니다. 아니, 스로인 아닌가요? 네. 아니, 스로인 맞네요.
그냥 안 돼요. 그렇죠, 쉬운데요. 자, 여기서! 야, 우리 토레스 선수 왼발 슈팅이었고요. 지금 아웃됐고요. 쉬었다가. 자, 골킥입니다. 자, 디발라. 다시. 자, 구정에서 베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우.
자, 빨라요. 와, 빨라요. 아, 우리 구수동 제라드 좋은 수비. 확실히 베일도 빠르네요. 어리지만, 어, 스피드한 선수입니다. 자, 디발라 올렸습니다. 바란! 아우, 호비뉴. 다시 쿠티뉴. 오, 골대! 야, 지금은 골대 맞고 디발라 선수 나이스 슈팅이었고요. 자, 호비뉴 넘겼습니다. 자, 헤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자, 경기는 지금 사 분 남았습니다. 전반전 사 분 남았습니다. 저도 파이팅이다! 토레스! 토레스! 와! 오, 안 들어갔네요. 야, 괜찮나요? 자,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레스님 한번 인사해주세요. 부딪혔으니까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괜찮나요? 네. 네. 안 다치게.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박지성. 여기서 다시 야야투레. 오늘 처음 오신 야야투레 선수죠. 자, 네. 파울 하겠습니다. 네, 레알 팀볼 할게요. 괜찮아요? 네, 어, 그렇죠. 네, 부딪힐 수 있습니다. 경기 뛰다가 경합 한 상황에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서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맨유 팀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리그인 만큼 지금 그 맨유 팀도 지금 이 점이 필요한 입장인데요. 네, 자, 여기서 아, 네, 맞고 코너킥 하겠습니다. 네네, 정확합니다. 자, 코너킥이죠. 자, 코너킥입니다. 네, 우리 맨유팀도 안데스로 계속 소통하면서 날이 좀 덥지만 그래도 충분히 소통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여기서 자, 뿅 태클. 그렇죠!
오.
우와, 미쳤다 이거.
우와.
이야!
우와.
야, 피용테크 엄청난 패스 나왔습니다. 야, 저분이, 아, 저분이 좀 느낌 다르던데, 어, 오늘 확실하게 보여주시네요. 야, 거의 뭐 자를 잰 듯한 엄청난 패스가 나왔고요. 역시 디발라. 역시 디발라 안 놓치죠, 이런 거. 아, 나이스 플레이 나왔습니다. 와우. 자, 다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다시 괜찮아요. 다시 소통하면서. 그렇죠. 다시 얘기하면서 해보겠습니다. 다시 제라드. 다시 토레스. 자, 쉽게 가야죠. 그렇죠. Good입니다. 아, 바로 나이스예요. 자, 쿠티뉴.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다시 헤딩. 자, 피용테크 치고 합니다. 네, 받고 터치라인 아웃 됐고요.
와.
다시 스로인 하겠습니다. 와, 근데 방금은 정말 좋은 패스가 나왔네요. 자, 프로에서도 보기 힘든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디발라!
우와.
와! 이번에는 굴절이 됐는데 우리 초, 초랑도 노이어 선수 저걸 막네요.
와.
야, 지금 골짜리 됐는데. 어, 부안도 미션 왜 그래? 다쳤어요? 다치셨어요? 괜찮아요? 아, 뭐, 아니, 거의 다 끝났습니다. 조금만 힘내주십시오. 여기서, 예, 다시 한번. 자, 클레임 했어요. 자, 토레스, 리턴. 다시 제라드. 그렇죠. 호비뉴 가야죠, 가야죠. 빨라요. 됐어요. 네, 좋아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제가 맨유팀은 조금 더 소통하면서 풀어나가면 할 수 있습니다. 네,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다 끝났어요. 네. 자, 여기서 안 다치게 조심. 자, 플레이. 이따 한번 쉴 거니까 좀, 좀 쉬었다 가죠. 네. 자, 디발라, 디발라. 앞쪽에! 자, 아웃되면 전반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음바페. 음바페 아니, 박지성이죠. 아, 박지성. 와, 좋아요. 네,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자, 전반전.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후반전은 시간당 십 분입니다. 네, 십 분씩 후반전에 들어갈 거니까 선수분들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네, 야, 나, 마지막 십 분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선수분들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분 뒤에 토트넘팀 바로 들어갈 거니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전반전은 맨유 대 레알 이 대 영으로 우리 레알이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와우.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토레스 선수, 네, 좋은 슈팅 나왔고요. 그렇죠. 저렇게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딪힐 수 있는 상황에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자, 맨유팀은 지금 십 분 안에 지금 두 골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자, 마지막 리그인 만큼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부스케츠 한 번에. 자, 마지막인 만큼 최대한 우리 맨유팀도 공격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또 해야죠. 네, 맨유 볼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롱, 우리 쿠티뉴님이랑 보면 됐어요!
우와.
됐어요!
우와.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네, 맨유팀이 과연 따라갈 수 있을지. 자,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그나브리. 다시. 끝까지 해야 돼요. 그렇죠! <laughs> 잠시만요. 자, 여기서 다시 핀 연결했고요. 자, 파울 아닙니다. 계속 하셔도 돼요.
<laughs> 와.
네, 지금 맨유팀 볼로, 아, 우리 레알팀 볼이죠.
진짜 신기하네요, 볼수록.
네, 스테딩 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 대 영 상황에서 지금 맨유가 마지막에 지금 뒤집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다시. 자, 갑니다. 자, 제라드, 쿠티뉴.
응?
자, 호비뉴. 가봐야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쉬고 있어요. 네. 자, 다시 수영 체크. 좋아요, 좋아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길게 가야죠. 자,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맨유팀 볼입니다. 오늘 우리 부스케츠는 용병으로 오셨대요. 저녁에 뛰시려고. 일곱 시. 자, 여기서 쿠티뉴! 우와! 우와! 방금! 말도 안 되는 지금 퍼스트 터치 나왔습니다. 와, 뭔가요, 이거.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몰라요, 어떻게 될지. 자, 빨리 해야 돼요. 맨유팀 빨리 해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칠 분 남았습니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지금 이 대 일인데요. 자, 충분히 지금 두 골 따라갈 수 있습니다. 칠 분 안에 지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방금은 시원한 골 나왔네요. 확실히 쿠티뉴 선수가 앞에서 해결해 주니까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야야투레. 자, 다시 평형테크. 우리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활동량도 좋고 열심히 뛰십니다. 자, 메시. 다시 쿠티뉴. 자, 치고 가는데요.
와.
다시 평형테크. 자, 라모스. 좋아요. 다시 해야죠. 아, 좋아요.
와.
끝까지. 네, 한 번에. 자, 부스케츠. 그렇죠. 제라드. 자, 가운데 연결 또 받을 사람이 있는데요. 지금 줄거 찾고 있습니다. 자, 제꼈어요. 자! 자! 야, 까비. 야. 자, 이게 만약 연결이 됐으면. 네, 아니요. 이, 이분, 에? 누구요? 어, 예. 네네네네. 자!
우와.
자, 지금 메시님, 잠깐만요. 지 올라왔어요? 아, 지 올라오셨네요. 아, 네, 케이타님 감사합니다. 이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아놀드님이 지금 들어오셨고요. 자, 플레이하시면 돼요. 플레이하시면 돼요. 네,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다시. 자, 음바페. 자, 하나, 하나요. 제가 봤을 때 하나만 걸리면 또 골이 나올 수 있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안 다치게. 자, 쫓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자, 마지막 리그만큼 선수분들 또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고 계시는데요. 자, 베일. 다시 케인. 자, 케인한테 걸리면 골이 나올 수 있는. 자, 막았어요. 오. 어, 잠깐만요. 자, 자, 우리 맨유팀 볼 하겠습니다. 저기 우리 네이마르 선수. 네, 여기서 좀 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리킥, 자, 파울 하겠습니다. 우리 맨유팀 볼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네. 끝까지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간 있습니다. 네. 대신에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지 올라오셨죠? 아이고. <laughs> 많이 드셨나 보네요. 자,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맨유팀 프리킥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자, 오른쪽에서 프리킥 할게요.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지금 한 사 분 정도 남았어요. 사 분. 자, 다시 제라드. 다시 토레스. 갑니다. 다시 베일 제껴, 자, 제꼈습니다. 자, 좀 더 적극적인 돌파 많이 시도해보라고 했죠. 다시, 자, 토, 자, 제꼈고요.
와.
자, 제꼈고요. 자, 반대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네, 반대 마지막에 연결이 좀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좋은 돌파 시도였고요. 자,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구소동 제라드 코너킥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어, 바란 나이스 헤더.
와.
자, 해야죠.
잉.
올라가야죠. 토레스. 아, 네, 골킥입니다. 자, 경기 승패에 따라서 끝까지 한번 계속 경기를 한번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자, 노이어 준비하고 있고요. 자, 올렸고요. 자, 엠바페. 다시. 자, 평테크. 아, 아, 잘 봤어요. 자, 한 번에 로또 잘 봤고요. 자, 골킥입니다. 지금 거의 이제 일 분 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선수분들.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맨유, 맨유볼, 맨유볼입니다. 자, 빨리 하셔야 돼요.
음.
자, 제라드. 자, 마지막에 쿠티뉴. 안 다치게.
자, 안 다치게 조심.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입니다. 플레이입니다.
야, 이 천금 같은 기회를 이렇게 날아가네요.
자, 다시 동데크. 자, 접었고요.
우와, 오,
앞쪽에. 자, 가야 돼요. 경기를 해야 돼요, 이제.
와,
자! 자, 그나브리! 우와! 자, 동점 나왔고요. 아, 나이스 골입니다.
와,
자, 마지막 일 분입니다. 자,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추가 시간 없어요. 마지막 일 분이에요. 자, 갑니다, 갑니다. 다시 네이마르. 다시, 다시 조서봉 제라드. 다시 조심. 자, 앞쪽에 됐고요.
우와,
와, 자, 코너킥 나왔습니다. 어, 나이스 슈팅입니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오, 오, 와,
가야죠. 마지막이에요. 자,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오,
자, 마지막 쿠티뉴. 자, 마지막이에요.
우와.
아하! 좋아요, 좋아요. 야, 나이스, 나이스.